안녕하세요. F 건축사사무소 대표 건축사 임동철 건축사라고 합니다. 어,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공업도시로 시작한 울산은 남구, 중구, 북구, 동구, 울주군에 서로 엮이지 못하고 지역적 또는 산업의 필요에 의해서 발달이 되어질 뿐 서로 간의 시너지가 일어나지 않고 발전이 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것은 사람, 자본, 노동 등이 서로 발전할 기회를 상실하였고 그에 합당한 가치 또한 잃어버려 성장할 동력을 잃어버린 도시가 되었으며 이로 인하여 외부의 관광, 산업, 문화 등의 관광 환경을 잃어버렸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울산 트램과 같은 도시를 아우를 수 있는 교통의 변화가 요구되는 바이며 그와 함께 울산은 공업지역, 관광지역, 시가지, 자연경관 등을 엮어 울산 도시로서의 매력과 외부인 및 자본의 투자를 이끌어 대한민국의 대표 관광 산업 문화로서의 도시가 될 수 있으며 이번 제육 회 울산 건축문화제의 주제인 리걷다를 통하여 울산의 교통권역을 통한 자본, 문화, 산업, 관광 등의 교통권역을 통해 울산을 변화를 꾀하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왕암공원은 건축 및 지리적으로 울산의 바다와 산, 그 다음에 도심을 둘러싸고 있는 대한민국에서도 몇 안 되는 그러한 장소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왕암공원은 도심지 근처에 바다와 공원이 같이 조성되어 있는 몇 안 되는 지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환경 친화적인 공간이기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작품을 계획하게 되면서 주제는 대왕암 공원을 담다라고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대왕암 공원은 문무대왕 왕비의 호국정신과 바위섬 아래에 묻혀 있다는 전설이 서린 공간이며 장소적으로는 울산의 쉼, 놀이, 휴식, 여가의 대표적인 자연 친화적인 공간입니다. 그리고 작품을 계획하게 되면서 이번에 작품명은 쓰리엠 센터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대왕암 공원은 해송, 기암괴석, 슬도, 백면역사의 울기등대, 몽돌 해변 등의 자연환경적인 요소와 도심지와 해수욕장이 같이 연계되어 있는 지리적으로 몇 안 되는 그러한 장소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설을 설명, 전시 및 안내 등의 기본적인 기능과 부대시설 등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전혀 없으며 이러한 대왕암 공원을 알리는 정보, 문화, 근린 등의 기능을 가진 쓰리엠 센터를 통하여 울산의 대내외적이고 인간적이며 자연 친화적인 공간을 만들고자 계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쓰리엠 센터를 통해서 울산의 대표적인 인간적이고 자연적인 공간으로 거듭나기를 바라면서 계획을 하게 되었으며 울산 시민들이 쉼, 놀이, 휴식의 공간으로 거듭나기를 바라면서 계획을 하게 되었습니다.